금속? 금속 갖고 있는 애부터. 우리가 선원이 적어요. S. 선원이 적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정찰병. 이런 애가 골치 아파. 아이. 어, 어, 지금 이 기회인데. 이런 애를 먼저 없애야 돼. 그리고 정찰. 내려올 때 조심해야 되고. 장전. 어디야? 어디 있어? 됐고. 내려가는데 어디 있니? 아, 이, 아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저거 잡아야 되는데, 저거, 저거, 저거. 나 어떻게 내려가니? 상대방 저기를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야, 우리 선원 죽고 있잖아, 빨리. 아, 안 돼! 또 시작이야, 또 시작. 나 이런. 아, 잘 안 보이는데? 야, 죽으면 안 된다. 아, 장교 죽일 수 있었는데. 장교가 꽤 잘 싸우더라고요. 지금 에너지가 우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함대를 보내고요.
잠깐 창문 좀 열고. 자, 옆에 것도, 옆에 건 그냥 들이받아서 없앨까요?
Hold tight, here they come!
없애줍시다. 지명수배 레벨이 드디어 올라갔고. 자, 어딨니? 나타날 때가 됐는데. 어, 큰 배가 뒤에 왔어. 아직도 불가능이네. 날 때리는 거야? 사냥꾼 어딨어? 저기 있다. 어, 쟤네끼리 싸우는 거죠? 쟤네끼리 싸우는 거고 나는 사냥꾼을 잡아야 돼. 근데 나 선원 좀 어떻게 빠른 여행이 안 되고요, 지금. 나 일로 가서 선원 좀 보충해야 되는데. 어디니? 그래, 정말 달려. 네가 따라오고 있긴 한데 빠른 배구나. 따라오고 있네. 피해간다.
Hit her from a safe range with our mortars.
와, 저기 또 있네? 두 대네?
They are firing, sir!
멀다. 앞에 섬 없고.
Mind the helm, sir. You will break us apart.
내가 봐주는 거야. 기다려.
A mortar would be ideal from long range.
선원이 너무 없어. 큰 배들이 꽤 많네요. 저 사냥꾼 배는 뭐 별로 문제가 될 게 없어.
자, 얼마 남지 않았어. 정박이 안 된다면 내가 무단으로 내리겠어.
Concentrate on the task at hand, sir!
뭐야, 안 돼?
Got us that time! Loose mainsail! Stay tight to her! Fire! Well placed shot there! More sail! Full sail! Fire!
야, 몇 대야?
Fire! A mortar would be ideal from long range. Ready to fire, sir! Fire! They're so exposed, take the shot, sir! Take some damage here! Fire! Can we board her now, sir?
없앴어.
Enemy fire!
이것들이 떼거지로 왔네. 그냥 무력하게 만든 다음에 다 뽀개버려야겠어. 어? 어, 깜짝이야. 꺼지는 줄 알았잖니. 선상전투 안 해요. 여력이 없어. 그냥 뽀개버릴 거야.
Keep out of her way! She will ram us!
니네 금속도 갖고 다니니?
Her cannon! Get out of range! Look! Water down!
끝났네?
Reef the topsails and gallants!
급하게 돌려, 급하게. 좋아. 들이받아버리겠어.
As much sail as you can! On your mark, Captain! Hold tight!
안 타.
Brace yourself!
안 타, 안 타. 다 뽀개버릴 거야.
Douse the mains! Muzzle them! Loose and trim too!
Ground it all off!
아, 금속이 지발로 왔네. 너 왜 내 앞에서 알짱거리냐? 잡아달라고. 뽀겨버리고.
She's foundering! Fire! Shot to cripple her! Fire! Ready to blast!
돌려라! 배를 돌려라!
Fire!
어, 위험해.
Fire! It's all exposed! Take the shot! Ready to fire, sir!
야, 비켜.
Fire! There, sir! Good shot to cripple her! Fire! Ease off the wind!
뭐냐? 아, 야. 아군을 쏘는 게 아니고 제가 내 앞길을 막았다 그러는 거야.
Vulnerable there, Captain! Ready to fire, sir!
뭐냐, 너는. 하, 너도 잡아야 되냐?
Give me some speed! Loose all and
기획이네. 뭉쳐있지 않으니까.
Two, fill those sails!
누군가 날 봤다는 지금 사인이 있기도 하고.
Fire!
돌려!
Coming after us, sir! That's a man of war! Put a shot right through there! Fire! We're ready, sir!
니네는 화포가 최고인가 봐. 화포 별로야. 내가 안 맞잖아, 얘야. 이게 선회포가 짱이라고. 네가 지금 날 잡으려고. 내가 더 빠르잖니? 내가 몇 대 맞을지언정. 넌 끝이야, 이제. 아하. 근데요, 어떡하나.
저런 배는 깃발도 끊어야지. 뭐 누구도 죽이라고 그러지. 골치 아프거든. 지금 선원이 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내가 잡은 거를 놓칠 수가 있어. 그럴 때는 나는 그냥 뽀개버리겠다 이거지. 전속력으로 가서.
They're awfully close, sir! Guard to planks!
이렇게 되면 전부 다 건질 수는 없어도 어느 정도 들어오거든. 취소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자, 얘도 전속력으로 들이받겠어. 충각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치명적이게 반 정도 들어오네요. 그동안에 에너지 찾고요. 나는 선원, 선원, 선원이 필요해. 됐다. 고양이 펠트? 야, 무슨 뮤지컬 캐츠도 아니고 무슨 고양이 의상을 입어. 당신이지. 만땅으로 모집해주세요. 네. 이게 꼭 끝나야지 되더라. 어디니 우리 배? 어허, 저게 애니머스가 보이는데. 먹었다. 미안해요. 자, 주변에 배가 뭐가 있니? 여기 맞네. 큰 배도 있어. 여기에. 엄청 큰 배. 이건 내가 못 덤비는 배 아니야? 여기 많이 몰려 있어요. 음, 여기 한번 가보자. 얼마나 큰 배인지?
We ride the wind for all she's worth. That's a pirate hunter!
폭약통만 있어. 비켜! 아이, 내 진로 방해하지 마.
Press for impact! No match for our captain! Breaking up she is! Down they go!
어딨지? 어디 갔어? 목표. 목표 사라짐. 딴 데로 감. 너냐? 너로 바꾼다. 와, 지명수배 레벨 붙은 거 봐. 이게, 이게 급한 게 아니다. 지명수배가 급하다. 갑시다. 어딨니?
Hey, friend. Want to go low profile?
당신 말고요.
Thanks. Consider yourself absolved of all sin.
다 찾았나요? 이대로 세이브가 되나?
Captain's at the helm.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봅시다. 와, 레벨 내려갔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서 아마 멈추면 아까 지명수배 내려간 것까지 세이브가 되고,
Haul hearty, lads! Furl those men!
어, 금속 아깝다. 다음에 다시 이어서,
Oh,
음! 저, 아이고, 저 해양 호위 아니구나. 저건 내가 끝까지 업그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다음에 다시 봅시다.